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서은재입니다. 지금은 토요일 44분이고요. 지금은 토요일 7시 44분 정도입니다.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인데요. 오늘은 주짓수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. 그것도 시대표 대회라서 아주 큰 대회예요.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운동을 한 만큼 오늘 열심히 대회를 부시러 가는 중입니다.
이거 다다음 경기죠? 이거 다다음 경기.
예, 예, 예.
이거 하고 관장님이 바로 세현 씨 갔다가 바로 성은 씨 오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효준 형님도 결승이실 텐데 곧.
네, 효준이 결승인데 내 세 경기 다 다음.
예, 맞아요. 아, 둘 다 섭 가려고 해서 그런 거지.
음. 근데 가드를 갈래도 지금 안 주잖아. 근데 이게 상대방이 탑 갈라 그러면 이렇게 안 줘. 잡히면은 그거니까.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잡게 놔준다? 그러면은 그 사람도 가드 가겠단 말이거든?
음.
빨리 가야 돼.
어이구,
결승 아니야?
저 결승이야.
아, 맞다. 어, 결승이다.
결승이야?
은재 은메달 확실해?
응.
아, 예, 지금 결승이야.
와, 미쳤다.
역시 다 그래.
졸려 가겠다, 금메달 다.
은재 유연해서 패스하기 힘들 거야.
어, 네, 맞아요.
저분이 아마 한 경기 더 치르지 않아요?
네, 네, 맞아요. 아,
안 돼, 아, 이거, 잡아먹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, 먹힌다, 먹히면 안 돼, 은재야.
빨리 돌아, 빨리 돌아. 터틀로 가.
나이스. 먹히면 안 돼, 뽑아, 뽑아.
어,
됐어, 뽑았다.
그래도 하나.
아, 위험해, 위험해. 나이스, Sweep 아니에요?
그렇지. 밀어, 밀어.
오케이, 오!
그렇지.
아,
발 끝까지 당겨야 돼.
뒤로 들어, 뒤. 안 돼, 백 안 돼. 와, 근데 진짜 유연하다.
응. 네.
잘하시네, 잘한다.
잘한데. 4점?
사부님.
잘해.
예.
응.
에? 못 가요. <laughs>
얼마나 남았어, 너?
아, 나 한 10번째?
아. 너 몸 안 풀어도 돼?
몸이 유연해서 그래.
아, 풀었어?
아까 드리라고 했어.
아, 오케이. 아, 나도 슬슬 해야 되는데.
가자, 가자!
가자!
오케이!
두둥탁.